코로나십구 여파로 삼 년 만에 대면 축제로 개최된 이천이십이 경산 자인 단오제가 시민들의 호응 속에 성공적으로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경산시는 전기차 차세대 무선 충전 규제 자유특구 추진을 위해 지난 삼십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주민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순국선열과 전몰 장병의 호국 정신을 기리기 위한 제육십칠 회 현충일 추념식이 육 일 오전 성암산 현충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경산 자인 단오제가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자인 개정숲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삼 년 만에 대면 축제로 개최된 이번 단오제는 다채로운 문화재 공연과 프로그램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한장군 대제, 자인 단오굿, 여원무, 팔광대 등 자인 단오 다섯 마당과 국가무형문화재 초청 공연, 특별 공연, 단오 음악회 등 다양한 볼거리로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축제 기간 개정숲 행사장 곳곳에서는 단오부채 만들기, 시화전 및 사진 전시회, 떡매치기 등 다양한 전시체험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또 삼성현 백일장 및 미술대회, 자인단오 남녀 궁도대회, 자인단오 씨름대회 등 문화체육 행사들도 풍성하게 마련해 호평을 얻었습니다. 시는 올해 축제에서 부족하고 아쉬웠던 점을 보완해 자인단오제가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삼십 일 경산시는 전기차 차세대 무선충전 규제 자유특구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신규 규제 자유특구 지정 신청을 위한 사전 행정 절차로 지역 주민, 기업 등 이해 관계자들에게 현장에서 특구 사업 계획안을 설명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경산시는 지난해 전기차 차세대 무선충전 규제 자유특구를 신청했으며 열네 개 비수도권 시도와 치열하게 경쟁하며 예선과 본선을 거쳐 삼 차 분과위원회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시는 규제 자유특구 지정으로 지역 기업의 매출 증대 및 투자 유치는 물론 신규 일자리 창출로 시민들이 경제적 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해 나갈 방침입니다. 경산시는 육 일 오전 성암산 현충공원에서 제육십칠 회 현충일 추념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추념식에는 지역기관 단체장, 보훈회원, 시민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헌화 분향, 추모사, 현충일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오전 열 시 전국적으로 울린 사이렌 소리에 맞춰 묵념을 하며 순국선열과 전몰장병의 숭고한 호국 정신과 위훈을 추모했습니다. 최영조 시장은 추념사를 통해 선열들의 헌신과 숭고한 뜻을 기리며 그 의로운 삶에 존경심을 가질 수 있도록 보훈 사업에 많은 역량을 집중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백천동 아파트 단지와 구국도 이십오 호선을 연결하는 도시계획도로가 개설됐습니다. 새로 개설된 도시계획도로는 길이 사백오십 미터, 폭 십이 미터 규모로 사업비 이십구억 원이 소요됐습니다. 이번 도시계획도로 개설로 백천동 아파트 단지 일대의 상습 교통 정체 해소는 물론 낙후 지역의 균형 발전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최영조 시장은 이일 와촌면 일원을 방문해 가뭄으로 인한 농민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을 통해 최 시장은 지역 주민들의 애로사항을 직접 듣고 유관기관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한편 경산시는 이번 가뭄에 대응하기 위해 긴급 사업비를 투입해 담수량이 부족한 지역에 간이 취수시설을 설치해 긴급 용수를 공급하는 등 농업용수 확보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취업을 희망하는 지역 여성 구직자들을 위해 온라인 취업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팔 일 오후 두 시 경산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된 이번 박람회에서는 지역 업체에서 참여해 구인 정보를 제공하고 실시간으로 취업자와 연계토록 했습니다. 또 일자리 관련 기관들의 사업 홍보와 구인 업체 발굴, 구직자 홍보 등 다양한 행사들도 마련돼 여성 구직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산 시립극단의 제구 회 정기 공연이 오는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경산시민회관에서 열립니다. 노희경 작가의 드라마를 원작으로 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경산시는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지역단위 푸드플랜 수립 연구용역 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돼 지역 통합 먹거리 정책 추진을 위한 연구용역을 추진합니다. 경산시는 제삼십오 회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관내 초중고등학교 열두 개교, 경산 공설시장, 지하철역 세 개소 등지에서 금연 실천 홍보 릴레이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경산에 거주하는 집배원 유용식 씨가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돕기 위해 이일 경산시 장학회에 장학금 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가뭄 장기화로 인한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지속된다면 농업용수뿐만 아니라 식수원 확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가뭄 극복을 위해 가정에서 실천 가능한 생활 속 절수 방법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